배고파서 밥 먹잖아, 끼니 때마다 도시락 시켜다가 우리는 가둬놓고 화장실도 못 가게 하면서.
왜 막아? 물어봐야 돼. 아니 그러니까 저 파란 조끼 입은 사람들은 와서 그 얘기를 똑바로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 해명이 법적인 어떤 결정이 나기 전까지는 이분들은 이 업무를 수행해야 될 또 그런 존재론적인 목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여기 경찰분들도 공무집행을 수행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 국가인권위원회도 이것에 대해서는 국가기관의 업무 수행에 대해서 저희가 관여할 수는 없어요. 근데 뭐, 예.
법적인 해명이 그럼 도대체 몇백 년이 흘러도 그 답을 주지 못합니까?
예. 예, 그래서 지금, 근데 이제 제가
지금 그 역사가 전래부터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국가인권위원회가 언제부터 생겼습니까? 그 이전부터 공권력을 행사해왔습니다.
아유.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묵묵부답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네.
거기에 대해서 여태까지 국가인권위원회에서 도대체 무엇을 했습니까?
네, 잘못했습니다.
그에 대한 대답을
네, 잘못했습니다. 네, 예.
여태까지 찾지 못하고.
이렇게 하십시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알겠고요.
그래서 그런 상황을.
그러면.
앞으로 3개월 동안 지속될 이 발파를 반드시 막는 것이 야권연대의 출발이고 그리고 야권연대가 진정으로 실천하는 힘이 있음을.
350명의 범법자를 만들어냈습니다. 강정마을만 해도. 그래서 이 인권유린과 관련해서도 저희 대책위원회에서 엄중하게 조사를 해가지고 오늘은 올라가고 야권연대를 해놓고 여러분들 만나보겠습니다.
한명숙 대표님, 저 하나 요청이 있습니다. 이번에 그 공천받은 모든 후보들 그리고 지금 기존의 국회의원들 전부 다 그 금요일 날 다시 내려오십니다. 하실 수 있겠습니까?
<laughs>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이거 단 하루만이라도 금요일 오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최대한 많이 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금요일 날 오시겠다.
제주 해군기지 조속히 건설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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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하라!
반대한 주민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민들이 반대할 리가 있는가? 주민들은 난 반대한다는 얘기를 못 듣고 밖에 있는 외부 세력들이 와서 자꾸 주민들 이렇게 선동해서 자꾸만 반대하도록 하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안타까워서 내려왔어.
우리는 좌우 진보 대보수도 아니요 종북 좌파 등도 몰랐던 평범한 도민이자 마을 구성원이었습니다. 저 진보를 자칭하는 종북 좌파들은 끝내 우리 도민 국민들에게 외면받아 설 자리를 잃고.
지금 저 건너에 있는 자들은 종북의 후예들이고 대한민국이 왼수로 생각하는 자들 아닙니까? 자, 저거 의식하지 맙시다. 오늘 오래간만에 대한민국이 제주도에 있습니다. 그동안 종북 세력들에게 빼앗긴 제주도를 오늘 탈환합시다. 그러면 강정마을 가장 고생이 많으신 강정마을 주민들께 다시 한번 격려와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6.25 월남 참전용사와 그리고 대한민국
안 된다고.
자, 6.25 월남 전쟁에 파병한 분을
바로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저 북한의 더러운 집단들이 우리를 넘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저 정부 세력들이 이 나라 내 사랑 조국 대한민국을 완전히 아직은 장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 말 맞죠, 여러분?
이쁘니 고쁘니 모든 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아시는 다 같이.
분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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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하라!
안 된다고.
분노하라!
안 된다고.